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주말입니다. 자, 지난밤 미국의 나스닥, 특히 기술주, 넷플릭스 등의 급락 등에 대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의 급락도 눈에 띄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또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미국 나스닥, 다우존스 등에 비해서 2022년 한국의 코스피나 코스닥은 저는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합니다. 다만 이럴 때일수록 실적과 재무상태가 반드시 뒷받침되는 종목 위주로 매매를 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기업의 가치 그리고 성장성이 뒷받침된다고 한다면 차후 주가에도 상당히 긍정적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금 실적이 좋지 않고 재무상태도 좋지 않은 상태에서 오직 그냥 미래 가치만 좋은 것 같다, 이런 투자는 조금 위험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모쪼록 차분한 대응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새옹지마가 있듯이 자산시장에도 부동산 시장에도 주식시장에도 늘 up down, 즉 산과 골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똘똘한 자산 가장 중요하다. 다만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은 일정한 수익이 나면 반드시 매도를 확정짓는 습관, 또 많이 떨어져서 싸다 싶으면 또 매수, 이런 부분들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주식은 싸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점은 꼭 기억해 주기를 바랍니다. 더불어서 상시 모집하는 주식 프리패스 반에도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길 바랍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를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설춘환의 픽 시리즈 두 번째 시간, 다음 주 탄탄하게 상승할 주식 탑4를 여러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필터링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자, 다음 주 탄탄하게 상승할 주식, 오늘 저의 첫 번째 유망 주식은 바로 뉴입니다. 뭐라고요? NEW, NEW. NEW, 최근 기관의 5일 동안 연속 순매수가 좋았습니다. 약 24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실적 부진은 2021년으로 안녕, 이남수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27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43%, 동사는 영화, 비디오물 및 방송 프로그램 배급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브라보앤 미디어는 방송 채널 사업 및 방송 프로그램 브라보 앤 파트너스와 빌리보드는 당구장 및 경기용품 도매업, 엔진 비주얼 웨이브는 VFX 사업, 스튜디오 앤 뉴는 방송 프로그램 제작업을 영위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런 회사를 이야기할 때 VFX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일명 비주얼 이펙트라고 해서 시각적인 특수효과, 즉 특수영상이나 시각효과를 말합니다. 자회사 스튜디오 앤 뉴를 통해 디즈니 플러스와 향후 5년간 장기 컨텐츠 공급 파트너십을 체결해 안정적인 수익원을 확보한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OTT에 런칭하는 작품 특성상 VFX 작업 증가 역시 꼬리를 물게 돼 captive 컨텐츠 VFX 수주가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난해 3분기부터 실적 turnaround, 재무상태도 양호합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뉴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사부작 사부작 팡팡, 급락 후에 다시 한번 저점을 높여가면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좋고, 최근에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탄 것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주봉은요. 자, 뉴의 주봉입니다. 역시 주가는 한번 포텐을 터뜨렸고요. 급락 후에 다시 한번 21선 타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앞으로 실적 또 트렌디한 여러 가지 것들을 고민했을 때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뉴. 자, 다음 주 탄탄하게 상승할 주식, 오늘 저의 두 번째 유망 주식은 바로 플래티어입니다. 뭐라고요? 플래티어. 플래티어, 최근 기관의 소소한 매수가 좋습니다. 이커머스와 데이터의 결합, 이동윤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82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60.5%. 와우, 세력이 해먹기에 좋아 보인다. 동사는 이커머스 플랫폼 구축을 위한 컨설팅, 솔루션 개발, 유지보수 사업과 디지털화를 추진 중인 조직을 위한 컨설팅 및 플랫폼 개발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동사는 X2B 출시 효과에 따른 라이센스 매출 확대, IDT 부문 고객사 및 사용자 수 확대에 따른 라이센스 매출 증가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플래티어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한번 거래를 실으면서 한번 반등했다가 우하향, 다시 이제 저점을 어떻게 할 거냐. 전저점, 전저점 지지하는지 여부 잘 체크하시면서 거래량만 증가한다면 팡, 이런 분위기. 주봉은요. 자, 플래티어의 주봉입니다. 상장된 지가 오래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계속해서 우하향 했다가 이제 저점을 찍고 지지하면서 위로 올라타면 상당히 좋아 보인다. 다음 주가 기대됩니다. 플래티어. 자, 다음 주 탄탄하게 상승할 주식, 오늘 저의 세 번째 유망 주식은 바로 웹스입니다. 뭐라고요? 웹스. 웹스 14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6.8%, 동사는 고분자 신소재 개발 기술을 바탕으로 자동차 내장재용, 건축용, 레저용 등 다양한 고부가 신소재와 이를 활용한 건축용 외장재를 제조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자동차 인테리어 및 encapsulation 내장재 시장에서 과점적인 지위를 확보했습니다. 동사는 encapsulation 글라스 소재는 주요 매출처인 세진을 통해 현대차, 기아차, 르노 삼성, 한국 GM 등의 대부분 차종에 납품하고 있기도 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웹스 일봉입니다. 지난번 횡보하는 가운데 포텐 한번 터뜨렸고요. 길게 하향했다가 다시 한번 저점을 높여가면서 우상향하는 모습 상당히 좋다. 최근에 거래량이 지금까지 거래량보다 훨씬 더 우월하다라고 하는 점은 상당히 강점. 다만 곧바로 올라갈 거냐 약간 조정 눌림목으로 갈 거냐 여부, 그냥 끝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주봉은요.
자, 웹스의 주봉입니다. 과거 사부작 사부작 팡팡, 쌍고점 내려와 급락했다가 다시 V자 반등. 최근에 거래량이 상당히 멋지다라고 하는 점, 한 요 정도까지는 뭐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웹스. 자, 다음 주 탄탄하게 상승할 주식, 오늘 저의 마지막 네 번째 유망 주식은 바로 이랜텍입니다. 뭐라고요? 이랜텍. 이랜텍 고마진 and 고성장, 사업구조에 적합한 valuation re-rating 가능성, 김장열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2,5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2.3%, 동사는 휴대폰 부품인 배터리팩, 케이스, 충전기를 생산하여 글로벌 휴대폰 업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배터리팩은 본사에서 휴대폰용, 청소기용, ESS용 등을 위주로 생산하고 있으며, 중국에서는 노트북용, 청소기용, 전동 공구용 등을, 베트남에서 휴대폰용, 전동 공구용 등을, 인도에서는 휴대폰용 배터리팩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TV, 오븐 전자레인지 등의 가전제품에 사용되는 부품을 글로벌 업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신흥시장의 공략 등 삼성전자는 시장 점유율 회복 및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며, 이에 따라 당사의 휴대폰용 부품도 성장세를 회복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이랜텍 일봉입니다. 주가는 한번 포텐 터뜨렸고 조정 눌림목 다시 한번 전고점을 넘어가는 타임 정도가 이제 한 번 정도 매수의 타이밍. 사실 지금은 신고가 한 번 더 팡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주봉은요. 자, 이랜텍의 주봉입니다. 자, 지금의 가격은 신고가. 자, 이런 타임이 이제 한번 더 한번 팡 터질 수 있는 좋은 찬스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런 주식들은 5일선, 아까 일봉에서 5일선 깨지면 매도, 5일선 계속해서 지지하면서 상승한다라고 한다면 홀딩, 이런 타이밍을 여러분 스스로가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랜텍. 자, 여러분 다음 주 탄탄하게 상승할 주식 top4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다만 주식은 매매의 타이밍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더불어서 매수를 못한다 하더라도 이러한 주가의 흐름, 차트의 흐름을 지속적으로 관찰하다 보면 상승 가능성이 높은 차트를 확인할 수 있기도 합니다. 그런 점을 유념해서 꼭 한번 공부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주말 행복하길 바라고요. 내일부터는 또 파이팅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서 부동산 경매 등 재테크는 유튜브 설춘환의 돈테크를 많이 사랑해 주길 기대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